자, 이제 여기에다가 조금 더 장식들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양쪽에다가 동물 친구들을 하나씩 좀 해줄 거예요. 음, 그리고 또 뭐 이 연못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오리들 <laughs> 해주면 아주 재밌을 것 같고요. 구름도 좀 해줄 건데요. 구름은 뭐 배경에 속하니까 구름을 먼저 좀 해줄까 봐요. 색지 중에 좋으신 색깔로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흰색으로도 하나 하고 약간 회색빛 나는 친구도 하나 해줄까 싶거든요. 너무 흰색만 하면 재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음. 뭐 예를 들어 선생님들은 이렇게 푸른색을 좋아하시면 푸른색으로 해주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음, 여기에다가도 얼굴을 좀 해주면 더 예쁠 것 같은데요. 흰색이랑 검은색이랑 입도 해줘야 하니까 빨간색도 같이 있으면 좋겠죠? 역시 눈은 큰 눈으로. 이렇게 구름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여기에다가 다른 친구들도 장식을 좀 더 해줄까요? 오리 한번 잘라볼까 봐요. 오리는 역시 노란색으로 가는 게 예쁘겠죠? 한 마리 하고 싶으시면 한 마리, 두 마리 하고 싶으면 두 마리, 뭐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엄마 오리 하나에다가 애기 오리 하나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연못 사이즈가 이렇기 때문에 너무 사이즈 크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보면 오리 주둥이도 있잖아요. 음. 우리 주둥이는 주황색으로 해줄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약간 팁인데요. 음, 선생님들이 작은 걸 잘라가지고 특히 이런 거는 선생님 엄청 미니미 사이즈로 잘라서 여기다가 이제 주둥이를 붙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럴 때 너무 힘드실 것 같으시면 미리 여기에다가 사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으세요. 그러면 자를 때 양면 테이프까지 같이 잘리겠죠.
이런 양면 테이프를 미리 붙여두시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러면 이 상태로 이제 오리 주둥이를 잘라볼게요. 이런 식으로 잘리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양면 테이프가 붙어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붙여만 주시면 돼요. 근데 보실 때 이렇게 주둥이 부분이 모두 다가 붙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요만큼만 보여드릴게요. 요만큼만. 이만큼은 냅두고 요만큼만 벗겨내서 살짝 여기를 잘라주는 거죠. 그러면 반은 붙어있는 상태, 반은 안 붙어있는 상태가 돼요. 그럼 이 상태로 가져다가 붙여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음, 너무 쉽죠? 다른 것도 애기도 마찬가지죠. 음, 그러면 여기는 붙고 여기는 안 붙는 음. 이렇게가 되겠죠? 네. 보시면 원래 그, 그, 이렇게 연못 또는 강, 뭐 호수 이런 거는 보면 약간의 물결 같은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물결에 또 물결을 위에다가 해줘도 되는데 그게 너무 번거로우시면 여기를 이렇게 물결 모양처럼 밑에를 잘라주세요. 그러면 올려놓았을 때 마치 물 위에 떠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게 해주죠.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얘랑 얘랑 비교해보시면 돼요. 그죠? 마치 물 위에 떠있는 것처럼 밑에를 물결 모양으로 잘라내주시면 돼요. 엄마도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요. 그럼 마치 다리는 물 속에 있고 그리고 몸만 위에 떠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네. 그리고 여기다가는 혹시 아, 저는 이거에다가 눈알을 이렇게 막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러시면 그냥 펜 가지고 그려 넣으셔도 돼요. 음. 이렇게 조그만 미니미 사이즈는 펜으로 그냥 그려 넣으시면 되겠죠? 그럼 요렇게가 됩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요, 어, 동물 친구들도 좀 넣어줄 거예요. 동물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토끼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음, 저는 토끼 하나, 개구리 하나 요렇게 두 개를 그, 어, 해볼 거예요. 토끼는 요 숲 뒤에 숨어 있어가지고 얼굴이랑 팔 정도만 보이는 정도로 해줄 거고요. 개구리는 여기에 이렇게 크게 한 마리 해주겠습니다. 음, 뭐 색깔은 원하시는 색깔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초록 색깔 개구리 하고요. 그리고 흰 색깔 토끼 해보겠습니다. 약간 아이보리색으로 준비했어요. 개구리 먼저 할까요? 제가 뭘 오리려고 이렇게 접어놨었나 봐요. 네. 그냥 이 사이즈 그대로 쓰면 될 것 같아요. 토끼하고 개구리 사이즈를 맞춰주시려면 머리부터 우선 두 개 사이즈를 맞춰놓고 가면 굉장히 편하게 오리실 수 있어요. 막 사이즈 봐가면서 이것도 쟀다가 저것도 쟀다가 그러지 마시고 한 번에 오리세요. 한 번에. 그 다음에 개구리부터 우선 쫙 다 양성, 어, 완성을, 양성을? <laughs> 완성을 <laughs> 시켜줄게요. 몸통도 해줄 건데요. 몸통은 이렇게 약간 뭐랄까 티셔츠 같은 걸 이렇게 입고 있는 짧은 원피스 같은 걸 입고 있는 걸 저는 연출을 해주고 싶어요. 근데 그럴 때는 사실은 굳이 몸통을 초록 색깔로 따로 안 해줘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그냥, 음, 원하시는 색깔로 마구마구 잘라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요 약간 보랏빛 나는 핑크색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고 이렇게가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은 개구리는 확실히 눈이 좀 크죠. 그래서 큰 눈 해주고요. 입도 크게, 그리고 양쪽 팔도 해주고 다리도 해줄 거예요. 팔 먼저? 아니, 눈 먼저? 눈도 양쪽 그냥 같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눈이 마치 귀처럼 이렇게 들어가게끔. 개구리 손은 이렇게 물갈퀴가 있죠. 음. 이렇게가 되겠죠? 다리도 다리는 조금 굵직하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네, 만약에 앉아있는 모습을 하고 싶으시면 그렇게 연출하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그냥 마치 폴짝 뛰기라도 하는 것처럼 그렇게 연출을 해보려고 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될 건 입이랑 눈 뭐 이런 애들이겠죠? 음, 그래서 눈부터 한번 해줘 볼게요. 흰색을 다 썼나봐요. 이제 네, 토끼를 해주시면 돼요. 아까 전에 개구리 음, 옷에 해주었던 친구로 이 안에 있는 분홍 색깔을 한번 넣어볼 거예요. 네, 이런 식이 될 거고요. 그 다음 토끼는 마치 숨바꼭질 하다가 나온 것처럼 얼굴만 이렇게 빼꼼히, 그리고 여기 옆에 팔만 하나 해줄 거예요. 어, 토끼 손 모양은 조금 특별하게 잘라줄 건데요.
음, 보시면 손을 한 개, 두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네, 잘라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짠! 어, 나 숨바꼭질하고 있었어. 친구들 왔어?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음. 혹시 한쪽 팔 더 해주고 싶으시면 하셔도 되겠죠? 음, 나 여기 있어. 뭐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얘는 눈, 코, 입도 해주시면 되겠죠? 눈부터. 이게 환경 구성이 선생님 마음에도 들어야 하지만 아이들이 보기에도 어, 우리 선생님은 정말 어린이집을 예쁘게 꾸며놓으셨구나. 맨날 이 교실에 들어오고 싶다. 이런 마음이 좀 들게 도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디테일만 조금만 더 줄 건데요. 어, 제가 생각한 건 여기에 밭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당근을 좀 몇 개 심어줄 거예요. 한 세 개만 할까 봐요. 너무 많이 하면 눈이 다 글로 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세 개만 올릴게요. 이렇게 밭에 심어진 당근인 거예요. 음, 그래서 요것도 보면 위에 풀이 좀 나 있어야 하니까요. 아까 요 색깔 여기밖에 사용을 안 해서 한 번 더 사용할게요. 접어서 사용을 하시면, 잘라주시면 세 개가 한 번에 나올 수 있겠죠. 잘라볼까요?
자, 이렇게가 되었습니다. 혹시 이제 허전하시면 이런 데다 꽃도 좀 해주시고 또 이쪽에다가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까 전에 쓰고 난 이 친구가 좀 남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마치 그, 어, 물풀이 이렇게 좀 자라는 것처럼 그런 느낌으로 여기다가 풀을 몇 개만 좀 해줘 볼게요. 음, 우선 큰 거 하나 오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다가 하나 좀 네, 해주고요. 요거 남은 걸로도 작은 거 하나 더 오릴게요. 이렇게, 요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그 물가에 보면 그게 무슨 꽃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마치 무슨 폼폼이처럼 생긴 꽃인데 약간 좀 하고 희한하게 생긴 꽃이 한두 개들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위에가 약간 어떻게 생겼더라? 느낌이 이렇게 생겨가지고요. 기다란 대가 이렇게 달려있는 꽃이 있더라고요. 이게 꽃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이렇게 생겼어요. 얘도 이렇게. 네. 이게 뭘까요? 나가 이렇게 생긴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하나씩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도대체 뭐였지? 하여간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좀 붙여주시면 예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에다가는 뭐 이렇게 바위 같은 것도 한두 개 해줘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저는 너무 디테일이 많은 것 같아서 요 정도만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한번 붙여볼까요? 자, 우선 이렇게 붙여주었거든요. 음, 어, 중요한 아이들은 저는 다시 또 쓸 수 있게 이렇게 붙이지 않고 핀으로 고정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여기에다가 이제 조금만 더 디테일을 살짝만 더 넣어주면 이제 끝나요. 음, 봄하면 생각나는 게 아무래도 벚꽃이 많이 생각이 나잖아요. 그래서 군데군데 벚꽃을 몇 개만 좀 해줄게요. 꽃이 아예 없는 건 좀 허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자, 이렇게요. 네, 그래서 뭐 요런 데다 하나 해주고 음, 몇 개 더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봄 환경 구성을 완성해 봤습니다. <laughs> 어떠신가요? 음, 혹시 이게 허전하다 느끼시면 이 위에다가 가랜더 같은 걸 하나 걸어주셔도 참 예쁠 것 같아요. 가랜더는 이것저것 종류가 많으니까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해주시면 좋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또는 어, 선생님 저는 이대로가 좋아요 하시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어, 가랜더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엔 얘로 이렇게 가랜더를 만들어주셔도 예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네, 해주셔도 예쁠 것 같죠? 음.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한번 연출을 해보시고 기본적인 환경은 저는 이렇게 한번 만들어봤어요. 자, 요 다음에는 또 어떤 게 기다리고 있을지 선생님 기대를 좀 해주시고요. 제가 또 우리 선생님들께 어떤 게 또 필요할지 열심히 고민해가지고 또 환경 구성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봄 환경 구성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